22년도 5월 28일 토요일 생극면에 정관장 계약재배 포장에 와 있습니다. 상당히 좋은 생육을 보고 있습니다. 2년생 23인데 오후 1시인데도 잎이 이렇게 딱 서 있습니다. 현재 이거 꽃이 이렇게 피는 거는 세력이 좋아서 그런가요?
네.
서 있는 건 왜 서 있는 거예요? 이렇게 딱 서 있는 거는? 삼이 이렇게? 세력이 좋아서 그런 건가?
네, 세력이 좋아서.
아, 세력이 좋아서. 대개 보면은 1시나 2시경에는 이게 설 리가 없는데, 그죠?
신통방통농법에는 다량 다종의 특수미생물이 함유되어 있어 토양개량 효과와 뿌리 발육 증진 효과뿐만 아니라 각종 병해충의 알레르기를 유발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함께 함유된 천연효소가 작물의 생육을 증진시키고 생육 증진 및 다수확 등에 도움을 줍니다. 뿐만 아니라 함께 함유된 참나무 목초액의 병해충 기피 효과로 각종 병해충의 접근을 차단해줍니다. 추가로 미량요소 및 유리아미노산 등이 함께 함유되어 있으니 모든 농사의 필수품입니다.